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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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원을 하원해 볼 건데요.
약간 여러분 비 맞지 마시고, 비 맞으면 탈모되거든요.
나 왜 그냥 나 그림 아니야?
탈모 되지 마시고요. 저 친구 한 명 더 인사할게요.
안녕하세요. 유튜브 채널 이름이 뭔데?
몰라. 소윤이?
이지랄. 미안해요.
오늘 욕 쓰지 마시고 착한 말 쓰세요. 순간이동? 뿅! 안녕하세요. 약속 장소에 도착했고요.
안녕하세요. 송호혁입니다.
나 내 폰 쳤다.
안녕하세요. 김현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소연이의
베스트 프렌드.
베스트 프렌드인 현주입니다.
곧 있으면 뼈해장국을 먹으러 갈 것 같거든요. 근데 저는 안 먹어봤으니까 호혁이가 후기를 한번 알려주겠대요. 한번 들어보실게요.
아니, 제가 뼈해장국 먹어봤거든요. 그래, 진짜 맛있어요. 이렇게 하면 돼?
오늘 머리를 <laughs> 잘랐대요.
아!
그리고 나중에 Get Ready With Me 그 화장하면서 이제 썰 푸는 거 하면서 얘네 첫인상도 다 말해볼 거예요. 사실 잘 기억 안 나요.
뿌이.
<laughs>
미안해요.
사실 백호랑 이렇게 소개하고서 4명이서 뼈해장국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백호가 너무 늦어가지고, 얘 진짜 똥 싸고 와가지고 너무 늦어가지고 지금 저랑 호혁이랑만 이렇게 뼈해장국 먹으러 갈 거고, 현주는 여기 그냥 혼자 남아있겠대요. 그래가지고 뼈해장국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순간이동 뿅! 안녕하세요. 뼈다귀 해장국 먹으러 왔고요. <clears throat> 아직 음식은 안 나왔고요.
방금 시켰잖아요.
<laughs> 방금 시켰어요. 맞아요. <laughs> 그래, 너 인디언 버전 <laughs> 없네.
미안해요.
메뉴는 이렇게 있고요. 저희는 저 뼈다귀 해장국 10,000원짜리 먹어요. 주문한 게 오고 있어요. 너무 맛있겠다. 음식이 나왔어요. 너무 맛있겠죠? 근데 사실 처음 먹어봐요.
사진.
사진 찍자고?
일단은 국물로 여기 있는 가루를 이렇게 해줘야 돼요. 섞고. 그리고 이 고기가 좀 뜨겁거든요. 그래서 앞접시 나온 거 있죠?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, 와, 엄청 커요.
조졌어요. <laughs> 아니 이거를 고기를 건져내다가 다 튀겨가지고. 돼요? 다 먹었고요. 근데 우산이 아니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. 근데 우산이 그 제 거랑 똑같은 게 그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통이 두 개가 있었는데 다른 통에다가 넣었거든요. 근데 그 통에 넣은 걸 누가 가져가고 <laughs> 우산이 바꿔치기 당해가지고. 아니 근데 이게 조금 더 깨끗해가지고 아 괜찮아요. <laughs> 아 너무 만족해요. <laughs> 뼈해장국도 너무 맛있어서 너무 만족해요. 너무 만족하는 하루.
배고불러서 토할 것 같아. 배불러서 토할 것 같아.
뭐 씨발. 뛰었는데? 밥 먹었잖아요? 토할 것 같아요. 순간이동? 뿅! 한 순간이동. 자, 다시 여기로 왔고요. 근데 풀로 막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아, 비가 너무 많이 떨어져요, 여기. 현주, 인사.
백호가 오기로 했잖아요. 인사하기로 했잖아요. 근데 걔가 그냥 잔 거예요. 지금 자고 있어요. 아니 그래가지고
하고 있어?
죽여버리고 싶어요. 그냥 싸그리 다 죽어버리세요.
그거 너 아니에요? 우리 새벽에 만나기로 했는데 소윤 자가지고 안 나왔잖아요. 소윤!
구라예요.
야!
여러분은 절대 약속 지키면서 사세요.
이제 직감.
오늘 브이로그 끝! 이지랄 이지랄!
오늘 브이로그
오늘 브이로그 끝! 이지랄 이지랄! 네, 여러분, 저 지금 길 가다가 모르는 사람한테 욕먹었거든요?
뭐라고 욕먹으셨죠?
막 저보고 왜 막 길에서 영상 찍냐 막 그러면서 막 병신년이래요.
찍지마 찍지마 병신 씨발년아라고 했어요.
그니까요.
저도 진짜 깜짝 놀랐어요.
그니까요. 그래, 저 여러분은 절대 막 그렇게 길에서 욕하지 마세요. 진짜 이미지 나락이에요.
착하게 사세요. 빠링!
유튜브 이름 아직 못 정했으니까 이 영상 댓글에다가 유튜브 이름 막 이렇게 다 적어주시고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.